네, 부가세. 이 부가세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화두가 되고 있어요. 부가세 내야 되나? 아깝죠. 왜냐면은 2억짜리 공사에서는 거의 2천만 원에 되는 이 10% 정도에 대한 금액이 부가세로서 나가게 되잖아요. 자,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셔야 될 게 이 한국 사회에서는요, 부가세를 안 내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옷, 그리고 심지어 이런 건물, 펜, 공책, 그리고 먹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부가세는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누군가가 집을 지을 때 부가세를 안 내도 되는 방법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제가 장담하는데 99% 사기꾼입니다. 왜냐면 이 브랜드 업체, 이런 건설업체는요, 다른 분야와 좀 다르게 탈세에 대한 의혹이 좀 커서 3년에서 4년에 한 번씩 강제로 국세청 조사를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. 세금, 생각보다 피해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. 저희들 또한 무조건 부가세를 다 내고 다 전산 시스템에다가 등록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특히 이 지역업체, 영세한 업체들에서 이 부가세를 안 내도 되는 방법이 있다. 나한테 너의 개인 명의의 통장을 주고 개인 명의 인감이라 그러죠. 도장을 주면은 내가 그때그때마다 그냥 돈 빼서 쓸게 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요. 이거 진짜 무섭고도 어리석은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부가세를 안 내면 첫 번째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가 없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정식 계약서라 그러죠. 이 계약서가 써질 수가 없어요. 그 시공해주는 사람이 바보는 아니거든요. 네, 본인이 나중에 법적 문제 갔을 때 책임 회피할 수 있는 계약서, 근거서류 등은 만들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집을 짓는다는 것은 1억, 억 단위가 넘어가는 돈을 투자해서 집을 짓는 것입니다. 절대로 억 단위를 들여서 애물단지를 만드는 경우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부가세 안 내도 되는 방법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 내시고 가급적이면은 좀 크고 브랜드 업체한테 맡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